자, 회계관리 1급 문제 51번부터 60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51번입니다. 다음 중 기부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기부금입니다. 자, 1번입니다. 법인 세법상 기부금은 기부 대상에 따라 특례 기부금, 일반 기부금과 비지정 기부금으로 구분한다. 맞아요? 틀려요? 그렇죠. 이제 한도 금액에 이제 따라서 특례 기부금, 일반 기부금, 그 비지정 기부금으로 구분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1번은 맞아요. 책에 보면 다 있어요. 예, 그 이제 계산하는 방법, 한도 금액 다 있어요. 기본서에. 그 다음 2번. 법인세법상 기부금 한도 초과액은 유보로서 처분된다. 1번은 모르더라도 2번은 확실히 아니라는 걸 알 거예요. 뭐예요? 기부금은 유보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떤 경우? 어음기부금. 어음기부금은 만기일이 될 때 손비 인정이 됩니다. 만기가 안 됐을 때 뭐예요? 손금 인정 안 돼요. 왜냐? 현금주의를 채택하고 있거든요. 세무에서는. 그래서 발생주의는 인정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기일이 됐을 때 손비 인정을 할 테니 12월 말 기준으로 만기가 안 떨어지는 거는 하지 마라 라는 의미가 돼요. 손금 인정하지 마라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유보 발생으로 하지만 한도 초과액은 뭐예요? 유출됐어 안 됐어요? 유출이 돼 있는 상태죠. 그래서 뭘로 하면 돼요? 기타 사회 유출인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모르더라도 2번은 확실히 정답이 아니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는 게 맞고, 그 다음 3번 법인세법상 비지정 기부금으로 분류된 기부금은 전액 손금 불산입 된다. 지정 안 된 거는 다 손금 불산입이에요. 그 상황에 따라서 개인적 쓴 거는 상여로 될 수도 있고, 주주가 기부한 거에 대한 비지정이면은 배당으로 될 수도 있고, 나머지 거는 웬만하면 기타 사유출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4번 법인이 기부하는 국방헌금, 수재연금 등은 특례기부금에 해당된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가 됩니다. 이건 특례기부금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틀린 거 몇 번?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회계관리 1급 문제 52번입니다. 법인세법상 지급이자 손금불산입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지급이자 손금불산입 네 가지가 있죠. 뭐예요? 채권자가 불분명한 사채이자, 그 다음에 비실명 채권의 이자, 그 다음에 그 건설자금 이자, 마지막 네 번째가 이제 업무무관 동산 및 부동산에 대한 취득입니다. 자, 1번 한번 봅시다.
채권자 불분명한 사채의 이자는 원천징수 여부와 상관없이 전액 손금 불산입하고 상여로 소득 처분한다. 답은 1번입니다. 어? 선생님 왜요? 상여 아니에요? 맞아요. 네, 상여 맞아요. 그러면 왜 1번이 왜 답이 아닌데요? 라고 했을 때 뭐예요? 원천징수 여부가 이게 좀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그 기본서를 좀 꼼꼼히 보셔야 돼요. 꼼꼼히. 왜냐면은 원천징수를 했을 때는요, 그 귀속자가 누구인지는 안 밝힐 테니까, 그리고 양심은 있네. 그래가지고 기타 사유출로 처리돼요. 왜냐면은 채권자가 불분명한 사채 이자는요, 그냥 모른 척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이제 많겠죠. 그래서 다 대표자 책임을 몰아가는 거예요. 근데 원천징수했다는 거는 뭐 채권자가 누구인지 몰라도 그래도 양심은 있다라고 해가지고 기타 사유출로 이제 격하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제 원천징수 안 했다라고 하면은 뭐가 돼요? 그 책임은 대표자가 그 책임을 지게 돼 있어요. 상여로 처리돼요. 그래서 이게 원천징수를 했냐 안 했냐가 이제 그 이제 여부가 이제 소득처 여부가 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1번에 대한 얘기는 맞아요, 틀려요? 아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1번이 맞다고 생각하면은 기본서를 이렇게 찬찬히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 2번. 완성된 상각 대상자산에 대한 건설자금 이자를 이자비용으로 회계 처리한 경우 이를 즉시 상각한 것으로 본다. 여러분들 완성된 거예요. 완성된 거. 자, 여러분들 건설자금 이자는 조금 더 꼼꼼히 보실 필요가 있는 게 IFRS하고 GAAP하고 뭐 기준이 조금 다르긴 한데 특정 차입금에 대한 얘기예요. 특정 차입금은요, 세무 쪽에서는요, 무조건 이거는 그 건설 중인 자산 계정 과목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가에 포함시켜라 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안 하고 이자 비용을 처리했다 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거는 비용을 인정 못 받는 거예요. 그게 건설자금 이자에 대한 세무 처리 내용에 대한 얘기고요. 근데 지금은 완성이 돼 있잖아요. 완성돼 있는 경우에는 감가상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완공이 되었을 때는 그냥 즉시상각 의제를 봐라 이런 거예요. 이건 책이 있습니다. 완공되었을 때는 그냥 감가상각비에 그냥 다 때려 넣어라 라는 의미가 돼요. 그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2번이 틀렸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2번은 맞다 이렇게 보면 돼요. 완공되었을 때 얘기예요. 문제 잘 읽어보셔야 돼요. 완공되었다고 얘기했어요. 완공되었다고. 그러니까 완공이 안 된 상태에서 특정 차입금에 대한 이자를 이자 비용 처리했을 때는 손금 불산입하고 뭘로 하면 돼요? 유보발생으로 하면 돼요. 근데 완성된 상태에서 원가 포함 안 하고 이자 비용 넣어놨다? 그럴 때는 감가상각비에서 그냥 쳐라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셔야 됩니다. 책을. 자, 그 다음 3번. 건설 중인 상각 대상 자산에 대한 건설자금 이자를 이자 비용으로 회계 처리한 경우 손금 불산입하고 유보로 소처분한다. 그러면 2번에 대한 얘기는 맞는 거잖아요. 3번에 대한 부분 아까 설명했으니까 막 맞는 거고. 그 다음 4번. 업무무관 자산 등에 관한 이자는 손금 불산입하고 기타 사유출로 소득 처분한다. 맞습니다. 업무무관 자산에 대한 이자는 그냥 기타 사유출로 그냥 처리를 하도록 돼 있어요. 책이 있습니다. 상계 아닙니다. 이건 기타 사유출로 처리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옳지 않은 거 몇 번? 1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헷갈리죠? 이제 이번 6월달 거가 의외로 좀 많이 헷갈려요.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53번입니다. 주식회사 3일은 특수관계인 대표이사 김성희 씨로부터 시가 8억인 건물을 20억 원에 매입합니다. 와, 20억. 와, 그럴만한 가치가 있나? 자, 주식회사 3일은 20년 동안 건물을 감가상각하기로 하였고 단기 감가상각비로 1억 원을 계상하였다. 그러니까 20년 동안 상각하니까 당연히 1억씩 되는 거죠. 이와 관련한 세무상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일단은 부당행위 계산이 적용이 돼요. 왜냐면은 시가와 대가의 차이가 3억 원 이상이라든지 아니면은 시가의 대가의 금액이 5% 이상 차이가 나야 되는데 일단은 3억 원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부당행위 계산은 적용이 돼요. 특수관계인 때문에. 근데 특수관계인이 법인이거든요. 아, 대표이사 김성희 씨가 그러니까 특수관계 법인인지 아닌지까지는 안 나와 있고 개인이니까 뭐 개인으로 그냥 봅시다. 자, 그래서 자, 1번 한번 봅시다. 자, 김성희 씨는 이 거래로 인하여 소득세를 추가로 부담해야 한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가 됩니다. 만약에 이제 법인이라고 했을 때는 기타 사회 유출로 하고 끝낼 수도 있지만 그 차액, 12억에 대한 차액을 어떻게 하면 돼요? 상여로 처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2번. 특수관계인과의 거래를 통해 과다하게 지급한 12억 원, 그러니까 시가와 대가의 금액 차액이죠.
대가의 차익을 지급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매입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건물의 자산가액으로 인정을 못하기 때문에 그냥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당행위 계산은 이제 수익이니까, 수익으로 봐서 이제 상여되지만 그 건물을 구입한 거에 대해서는 이제 그 차익만큼 인정 못 받죠. 그렇기 때문에 손금 산입으로 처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매입 시. 자, 그 다음 3번. 주식회사 3일이 시가보다 낮은 가액으로 건물을 매입한 경우 3일에게 부당행위 계산 규정이 적용되어 세무조정 사항이 발생한다. 3일의 입장에서 봤을 때 8억 원짜리를 20억에 판매를 한 거잖아요. 근데 주식회사 3일이라고 했죠. 특수관계인이 이제 대표이사 김성희 씨로부터 매입을 한 거죠. 판매가 아니라 매입이지. 매입을 한 건데, 그럼 법인 입장에서 어떻게 돼요? 세무조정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20억에 산 거에 대해서는 뭐 사실상 뭐 그냥 구입을 한 거니까 뭐 그거에 따라서는 세무조정 사항이 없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법인 입장에서는 없다. 예, 그렇게 이제 보면 되고. 그 다음 4번. 당기에 계상한 1억 원정 6천만 원은 손금 불산입으로 처리한다. 이게 뭐냐면은 본래 8억짜리를 이제 20년간 이렇게 때리는 거랑 20억을 20년 때리는 거랑 했을 때 부당행위 계산은 이미 적용이 돼 있거든요. 해당이 되잖아요. 개인으로 이제 특수관계인가 했으니까. 그거에 따른 1억 원 중에 6천만 원은 손금 불산입으로 유보 처리를 해야 한다. 그러니까 부당행위 계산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4번에 대한 부분도 맞습니다. 그래서 이에 틀린 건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법인의 입장에서는 사실상 그렇게 잘못한 건 없는데 김성희 씨의 입장에서는 부당행위 계산이 적용이 돼요. 왜냐하면 특수관계로 이제 한 거니까요. 예, 그런 의미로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54번입니다. 다음은 법인세 과세표준 계산 시 이월 결손금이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차감되기 위한 조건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숫자로 옳은 것은 입니다. 이 문제는요, 이월 결손금에 해당하는 내용이 됩니다. 이월 결손금의 연도를 아시죠? 결손 이월 연도. 이제 이월 연도 보면은 20년 1월 1일부터는 15년이 되고 2019년 12월 31일 이전까지는 10년입니다.
예전 2008년까지는 5년이었는데 그거는 이제 시한 지났으니까 제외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는지 모르는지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연도 개시 전 몇 년이에요? 그렇죠. 15년이죠. 현재 우리 세법으로. 근데 2020년 1월 1일 전, 그러니까 12월 31일까지죠. 까지죠. 12월 31일까지 해놓은 부분에는 10년이더라. 이렇게 이제 보면 돼요. 이전이라 해도 되고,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은 2009년 1월, 2009년, 다시, 다시, 다시. 2009년 1월 1일부터 2019년 12월 말까지는 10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확한 기간을 따졌을 때는. 그래서 12월 말까지 해가지고 10년. 그 다음 이후부터는 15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역에 해당한 부분은 15가 되고요. 니은에 해당한 부분은 10이 됩니다. 그래서 54번에 해당한 몇 번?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55번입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3일의 제11기 법인세 신고를 위한 자료입니다. 자료에 의하여 올바른 세무조정을 수행하는 경우 각 사업연도의 소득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단 주어진 자료 외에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계산에 영향을 미치는 항목은 없습니다. 자, 올바른 세무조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봅시다. 자, 1번. 이 문제를, 하기 전에 이 문제를 알려면은요, 일단 세무조정에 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조정 이런 거 정확히 알고 계셔야지만 그 각 사업연도 금액이 얼마인지 나와요. 자, 기역 한번 봅시다. 세전이 3억 원입니다. 자, 그 다음 니은. 3일은 유상증자를 통해 액면가액 5억 원인 주식을 1,000만 원에 발행하고 발행차액 500만 원을 수익으로 계상했다. 이 500만 원은 뭐예요? 그렇죠. 주식 발행 초과금이죠. 세무에서는 수익으로 인정을 하지만 안 보죠. 그렇게. 뭐예요? 익금불산입이죠. 자, 그 다음 디귿입니다. 주식회사 3일은 제11기 결산시의 회계 기준에 따라 은행 예금에 대한 미수이자 300만원을 계상하였다. 미수수익입니다. 여러분들 미수이자에 대한 부분은 무슨 주의로 보나요? 발생주의로 봐요? 현금주의로 봐요? 회계 쪽은 당연히 발생주의가 맞지만 세무 쪽은 뭘로 봐요? 이제 실현주의, 즉 현금주의로 봅니다.
아, 실현주의 아니죠. 현금주의입니다. 네, 말을 똑바로 해야 돼요. 말을 똑바로 해야 돼요. 네, 현금주의. 그래서 미수수익은 현금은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현금 들어온 게 아니죠. 그래서 입금 산입에 입금 불산입이에요. 입금 불산입을 쳐야 하는 거예요. 둘 다 마이너스죠. 어찌 보면. 자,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2번 아니면 3번이 되는데, 만약에 정답은 2번이라고 하면, 아니다. 다시 할게요. 다시. 자, 정답은 1번 아니면 3번이 답이 돼요. 그래서 2번은 답이 될 수 없고 4번도 답이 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55번의 답은 몇 번으로 보냐? 이제 이거는 둘 다 빼는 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 몇 번? 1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저도 가끔씩 이제 회계관리 1급은 하지만 한 번씩 이해할 수가 없는 게, 아니 근데 이거는 세무조정 할 필요가 없는데 굳이 세무조정 해야 되나? 굳이 세무조정 안 해도 되는 걸 해야 되나? 라는 이제 의도가 조금, 그래서 좀 약간 이해할 수가 없는 게 있어요. 그래서 문제에 주어진 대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입금 불산입이면 그냥 마이너스, 입금 산입이면 그냥 플러스, 이렇게 그냥 조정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56번입니다. 다음 중 법인세 납세 절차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납부 절차입니다. 자, 1번. 사업연도의 기간이 6개월을 초과하는 법인은 중간 예납 의무가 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1월 1일부터 6월 말까지 사업을 했다라고 하면은 중간 예납 의무가 있는 건 맞는데, 근데 신규 사업자는 중간 예납 의무가 없어요. 그래서 1번에 대한 부분을 맞다고 봐야 돼요? 틀리다 봐야 돼요? 사실 뭐 신규 사업자에 대한 언급은 없으니까 6개월 초과하면은 중간 예납 의무가 있는 건 맞아요. 사업연도 6개월이 경과한 후 2개월 이내거든요. 그래서 8월 말, 1월 1일부터 6월 말까지는 8월 말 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1번에 대한 얘기는 맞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내국법인이 각 사업연도 소득 금액이 없거나 결손금이 있는 경우 법인세 신고 의무가 없다. 2번 솔직히 틀린 게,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없거나 결손금이 있는 경우에도 신고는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어? 저 낼 거 없는데요. 신고 안 해도 되는데요. 그래도 하라. 그래도 해라. 이거예요. 너희들이 뭘 믿고 없다고 믿겠냐 해가지고 신고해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법인세 신고를 결손금이 있더라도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3번. 사업연도 종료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3개월 이내. 사업연도 종료일로부터 3개월 이내입니다. 사업연도 소득에 대한 법인세 신고를 해야 한다. 맞죠? 사업연도 종료 후 3개월 이내. 그 다음 4번. 납부할 법인세액이 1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분납 적용에 대한 설명이고요. 납부 기한이 경과한 날로부터 1개월, 중소기업 2개월 이내에 분납할 수 있다. 맞습니다. 처음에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 차이는 1차적으로 1천만 원 이상을 먼저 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2차로 나머지 걸 내면 되고, 그 다음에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1차는 무조건 이 금액의 50% 이상을 내도록 되어 있고, 그 다음에 2차는 나머지 금액을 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규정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간은 한 달 이내, 중소기업은 2개월 이내에 분납 처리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옳지 않은 건 몇 번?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57번입니다. 다음 중 소득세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소득세법 문제는 약 12문제 정도 출제됩니다. 자, 1번입니다. 소득세는 거주자와 비거주자의 과세 범위의 차이를 두고 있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거주자는요, 국내, 국외에 대한 소득을 거두지만 비거주자는 국내 소득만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차이 범위를 두고 있는 부분은 맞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 2번. 소득세법상 거주자에 해당하는 경우 국내 원천소득에 한하여 납세 의무를 진다. 맞아요? 틀려요? 거주자에 해당하는 경우에. 국내만 한다 했어요? 아니죠. 뭐예요? 국내외 원천소득에 한하여 납세 의무를 진다고 했죠. 자, 1번에서. 그래서 2번에 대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 다음 3번. 거주자는 국내에 주소를 두거나 1 과세기간 중 183일 이상의 거소를 둔 개인을 말한다. 맞죠? 그 다음 4번. 이자 소득은 조건부 종합과세 대상이다. 이게 이제 세분화를 나눠주면은 이제 무조건 이제 분리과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조건부 분리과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종합과세가 되는 내용들이 또 있어요. 이제 세부적으로 보면은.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인 조건부 분리과세가 존재하기 때문에 4번에 대한 얘기는 맞는 겁니다. 그래서 이에 옳지 않은 거 몇 번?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58번입니다. 다음 중 아래의 소득세 계산 구조에 빈칸에 들어갈 단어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계산 구조가 보면은 종합소득금액이라고 돼 있죠. 요거는 필요경비 차감후 금액이에요. 자, 그래서 종합소득공제 부분을 뺍니다. 뭐 인적공제라든지 이제 추가공제 부분을 빼는 거죠. 그 다음에 소득공제. 여러분들 소득공제 부분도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가 나와요? 과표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그 기본 세율만큼 해주면 뭐예요? 산출세액이 나와요. 맞죠? 그 다음에 세액공제 및 감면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의료비 공제, 그 다음에 기부금 공제, 그 다음에 월세 세액 공제, 그 다음에 주택 청약은 아니고, 그 다음에 보험료 공제, 뭐 그 다음에 등 이런 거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면은 결정세액이 나오는 거예요. 결정세액에서 가산세 더해주고 기납부세액 뭐예요? 수시부과세, 그 다음에 원천납부금액, 그 다음에 중간예납금액 이 부분을 빼줍니다. 그래서 뭐예요? 최종적으로 납부 또는 환급한 금액이 결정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에 옳지 않은 거 몇 번? 원천징수세액은 이 부분과 관계없습니다. 기납부세액 관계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59번입니다. 소득세법상 이자 소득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자 소득은 단순해요. 예금 이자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 종류도 많이 있죠. 자, 볼까요? 1번 비영업대금의 이익. 또 이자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이자를 이렇게 이제 수령을 해야죠. 그래서 1번에 대한 부분은 맞습니다. 2번 국민주택 채권에서 발생하는 이자. 요거는 이자 국민주택 채권에서 나오는 거죠. 이건 이자 소득이 아니에요. 이자 소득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 3번 영업적으로 자금을 대여받고 받은 이자. 이 부분은 사업소득인 거죠. 아, 근데 2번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자 소득 아닌 건 맞는데 이게 기타 소득인가? 아마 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 4번 단기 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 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이죠. 그래서 이 부분도 이자 소득이 아니에요. 아, 잠시만요. 소득세법상 이자 소득은 옳지 않은 거잖아. 아, 3번, 3번, 3번. 다시 할게요. 다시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다시 할게요. 자, 1번 비영업대금의 이자 소득이죠. 맞습니다. 이자를 받는 거. 그 다음에 2번 국민주택 채권에서 발생하는 이자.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예금 이자기보다는 이렇게 해서 이제 은행에다가 이제 채권을 이제 구입함으로써 그거에 따른 이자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맞아요. 3번 영업적으로 자금을 대여하고 받는 이자 뭐예요? 이거는 사업 쪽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영업이기 때문에, 사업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업소득으로 봅니다. 그래서 3번에 대한 부분은 아니에요. 4번 단기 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 4번에 대한 부분은 이자 소득으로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옳지 않은 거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60번입니다. 다음은 김삼희 씨의 2023년 사업소득에 포함된 부동산 임대소득 관련 자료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김삼희 씨의 2023년 사업소득 금액으로 계산하면 얼마인가? 입니다. 자, 1월 1일부터 했을 때 12달이에요. 그래서 얼마예요? 60만원이죠. 매월 초에. 그러니까 이거는 수익금액이 돼요. 그리고 감가상각비는 30만원이며 정액으로 상각하고 있다고 돼 있죠. 이건 당연히 필요경비로 인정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관리비 10만원을 지출했답니다. 당연히 필요경비로서 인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은 필요경비를 다 빼고 계산하면은 얘는 수익금액, 아니다, 사업소득 금액이 얼마가 돼요? 60만원, 40만원 빼면 얼마? 20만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 몇 번? 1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